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Worship me, worship me. I control the air you breathe. Worship me, worship me. My forgiveness sets you free. Throwing up your hands in worship. Cast your sins away to Him. Go God and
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바이크 소개시켜드리려 나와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BMW R 천이백 RT 모델입니다. 굉장히 무난하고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팔만 칠천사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컨디션 체크하러 가시죠. 먼저 영상으로 전체적인 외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하자 내역도 살펴보겠습니다. 양쪽 사이드박스 보시면 설린 흔적이 있습니다. 다른 부분도 군데군데 생활 흔적은 보이지만 생활 흔적을 제외하고는 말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옵션 내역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눈에 띄는 삼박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전용 삼박스로 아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크기 역시 아주 용이한 크기 보여주고 있고요. 앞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 양쪽 엘이디 안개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위로 올라오시면 rack mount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유에스비 잭 장착되어 있고요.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모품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타이어 팔십 퍼센트, 패드 팔십 퍼센트 남았고요. 뒷타이어 팔십오 퍼센트, 패드 구십 퍼센트, 아주 넉넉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윈드스크린. 자, 후면부 라이트 체크해 보겠습니다. 좌회전 깜빡이, 우회전 깜빡이, 비상 깜빡이, 자, 브레이크 등, 엔진 소리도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 바이크를 구매하시면 좋은 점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사고차를 판매하지 않습니다. 둘째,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키로수가 조작된 차량은 판매하지 않습니다. 셋째, 차량 입고 시 엔진 미션을 검수한 후에 차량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넷째, 기본적인 엔진과 미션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소모품이 교체해야 할 차량은 교체 후 차량 출고합니다. 저희 청년 오토바이에서는 이 다섯 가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자, 저희 차량 전체적인 컨디션 체크해 보셨는데요. 정말 멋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궁금해 하실 금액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칠백팔십만 원에 업로드가 되어 있고요. 유튜브 할인가로는 칠백오십만 원까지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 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